안녕. 이번 주는 팝업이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브이로그를 찍는 주간으로 정해봤어요. 오늘은 첫 번째로 아우로라는 브랜드 팝업을 갈 거고요. 더현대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GQ 나잇 갈 때 머리를 이렇게 볶아봤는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도 이 위에만 보다나의 물결 고데기로 볶아줬습니다. 안에 티셔츠랑 가디건은 미뉴에트 쇼핑몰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치마는 마조네, 여기에 양말은 도넛 바이닐 샵을 신어줬습니다. 이게 이 치마랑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신고 나가려고요. 아우터는 마이스 제품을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여밈, 그리고 진짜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카프처럼 할 수도 있고 머리에도 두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코아라고 마조네 브랜드에서 새로 나온 라인이래요. 그래서 목 부분 약간 심심해가지고 목에다가는 이거를 둘러주겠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 따단딴딴딴딴딴딴 딴딴딴 따단딴딴딴딴딴딴 따단 따단.
그니까. 네. 일단 이거를 차에 실어놓고 와볼게요. 네, 잠시만요.
이건 아메리카노.
감사합니다.
후글렌 따라한 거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3까지 내리거든요. 근데 이거
거의 이제 나중에
아까 브이로그를 못 찍어가지고 너무 아쉽네. 아쉬운 마음에 제가 좋아하는 성수동 피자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고데기가 좀 풀려가지고 그냥 아예 묶어줬어요. 이 코아를 더 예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묶어야 될지 모르겠다. 귀엽죠? 이제 밥을 먹으러 갑시다.
너
칼국수?
그 저거 그 맨날 종근이랑 가던 콩나물밥집도 있고.
요거 따게 해요 그냥. 왜?
따게.
응.
어, <laughs> 따로 계산.
아니, 찍으세요 그런다. <laughs> 먹으세요.
뭐죠? 후추 먹고 싶을 때.
감사합니다.
두 개 다 드릴까요?
어.
아니야. 미라? 들어본 것 같은데. 나 운동하고 거울 봤는데 배꼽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는 거야. 너무 자면 피곤하네.
나도 좀 그래. <gasps> 오, 너무 무서워.
안쪽이 되게 약간 매끈해.
오, 우와, 이거 소재 진짜 좋다.
좋다.
와. 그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 형주.
그리고 네이비 컬러.
이제 셋업이고요.
오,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는 게 훨씬 밸런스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아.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팝업에 가는 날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리포스 팝업을 갔다가 이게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었는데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 짜잔! 이렇게 생긴 티셔츠예요. 참으로 특이하게 생겼죠? 제가 이런 걸 진짜 좋아합니다. 제가 한번 입고 와볼게요. 이렇게 맨 처음 입었을 때 요런 상태입니다. 나눠져 있는 곳에서 하나 먼저 넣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그냥 마음대로 이렇게 돌돌 감싸주면 끝! 나 이거를 또 어깨에다가 감싸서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나이거삼에서 좀 더 자세하게 입는 방법을 한번 다뤄볼게요. 제가 목이 얇고 좀 가는 편이어가지고 되게 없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입으면. <laughs> 안에 목폴라를 하나 덧대서 입어줄게요. 이 터틀넥은 위메농 제품이고요. 이거 예전에 분홍색도 보여드린 적 있었는데 그거랑 같은 제품입니다. 옷을 마저 입고 오겠습니다. 갑자기 갈아입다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어깨에 둘러서도 입을 수 있어요. 여기 리포스가 좀 기본적이면서도 특이한 옷들이 많아서 제가 아주 좋아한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님을 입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플랙에 데님을 입어줬습니다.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이 scrunchie를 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너무 커. 어때요? 좀 약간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해? 할까 말까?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laughs> 갑자기 요 양쪽으로 엄청 아픈 뾰루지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가리려고 안경을 썼는데 놀랍게도 안 가려졌다. 오늘 성수동에 티르티르 팝업이 하나 있고 그 근처에 OFR 서울이랑 미라벨, 흑양, 하이 이렇게 팝업이 열렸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구경해보고 오려고요. 아우터는 오늘도 마이스 요 반코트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 이러고 나갈 뻔했어요. 택 안 떼고. 키키. 네. 귀엽다. 차라리 이렇게 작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가격 저렴하게 해가지고. 확실히 외국인 분들이 진짜 많아요. 나름 여기서 셀카도 찍고 갑니다. 티르티르가 빨간색이 메인이니까 빨간색 가방을 들었었는데 오늘 신발이랑 너무 안 어울려. 오늘의 두 번째 목적지. 코스가 많네. 안녕. 여러분, 오늘도 팝업 가는 날입니다. 그 필리밀리에 볼륨 넣는 브러쉬 아시나요? 그거를 제가 최근에 사가지고 좀 머리 드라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 브러쉬가 손에 안 익어가지고, 물론 똥손이기도 하고 잘 못하겠어요. 그래도 좀 볼륨을 넣어봤습니다. 오늘 팝업은 저녁인데 계속 집에서 좀 늘어져가지고 좀 일찍 나가서 편집이랑 해야 할 일들을 해보겠습니다. 니트는 르가넷이라는 브랜드의 니트고요.
되게 아주 폭닥폭닥합니다. 바지는 방금 배송받았어요. 어텀의 코듀로이 쇼츠, 땡땡이 스타킹을 신어줬습니다. 코트는 바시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이 바지가 좀만 더 짧았으면 좋겠는데 아쉽군. 어제 그 티르티르 갔었을 때 기프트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걸로 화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세미매트? 세미매트 쿠션입니다. 오늘 점을 한번 <laughs> 찍어봤는데요. 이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좀 지워봤는데 안 지워지더라고. 좀 건졌는데 그냥 이렇게 나가려고요. 오늘도 파이팅! 신발은 위드아웃 썸머 부츠 신었고요. 가방은 아뜰리에드 루멘 오랜만에 들어봤습니다. 가을 색깔이 있는데 다 컬러가 안 맞네. 완전 딱 맞긴 해.
이래도 뭐.
아니, 허리는 괜찮아. 허리는 괜찮은데 이런 게
아.
<laughs> 쇼핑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laughs> 예.
으로 와사비에 곁들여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나오는.
아니, 밥이랑 안 어울렸다는 말이야. 감사합니다. 나오는 지금 여기 다 하나밖에 안 나오는 특수. 귀엽다.
다른 걸 골라도 되나요?
네, 편하게 골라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드릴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라인 중에 제일 드라이한 친구입니다. 바로 올려드릴게요.
아, 우와, 감사합니다.
올려놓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어디 가기요? <laughs> 오늘은 이 많은 짐들과 함께 스튜디오를 갑니다. 짐이 너무 많아서 걱정이 되지만 어쩌겠어. 해야. 어떡해. 화이팅! 오는 것만으로도 진이 빠진다. 여기는 저번에 한번 왔었던 곳인데 다시 왔습니다. 저는 아날로그 인간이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써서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제 진짜 촬영하고 올게요. 너무 힘들어. 배고파요. 빨리 끝내느라 정신없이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고생했다. 여기 한 짐? 캐리어가 터질 것 같아. 괜찮겠지? 나는 이따 <laughs> 팝업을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집에 가서 뭘 좀 먹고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제가 무슨 생각인지 화장품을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나 이 눈밑 지방 <laughs> 너무 보이고 내가 모자도 막 썼다가 벗었다 하느라 눈썹도 막 지워지고 그래서 중간에 수정 화장을 해줘야 되는데 못했어. 엄청 조심히 모자 쓰고 벗고 했답니다. 하루는 끝. 와, 여러분. 저 진이 너무 빠져가지고 집에 와서 계속 멍 때리고 있었어요. 이제 빨리 나가야 돼가지고 뭐 입지. 오늘 이따가 한남동에 래쉬 아이웨어라는 안경 브랜드 오픈을 해가지고 거기에 갑니다. 머리도 지금 아까 전에 계속 모자 썼다 벗었다 해가지고 쫙 점매줄 예정이고요. 신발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비바이아라는 브랜드의 부츠를 신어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오늘 이 롱부츠를 신고 나갈 예정입니다. Filipa라는 모델명이고요. 이게 보니까 방수도 되고 이 안쪽에 기모 처리도 되어 있어요. 사실 저는 먼저 신어봤었는데 되게 포근하고 좋더라고요. 수판기도 있습니다.
예전에 잠실점 오픈할 때 초청해 주셔가지고 한번 다녀왔었는데 비바이아 제품들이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저번 브이로그에서 제가 빨간색 메리제인을 보여드렸었는데 그것도 비바이아 제품입니다. 그것도 되게 요긴하게 잘 신었었어요. 이 부츠에 어울리게 제가 한번 빠르게 착장을 짜서 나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비상입니다, 비상. 제가 배고파서 빵 먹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버가 됐어. 옷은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이거는 어제 팝업에서 구매한 OL 티셔츠, 그다음에 엘리오티의 패딩을 입어줬고요. 그다음에 이거 코스 치마인데 저 이거 처음 입고 나가요. <laughs> 부츠가 따뜻해가지고 이렇게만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비바이아 할인 쿠폰도 받아왔습니다. 25일까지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렌드를 가장 많이 반영한 제품들 위주로 진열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아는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좀 더워. 안 추워 이제.
난 추워.
추워?
난 사람 만날 때 당황을 하지 않거든.
나는 사람 만날 때 당황해가지고. 만나자!